그대의 발명. 박정대. 느티나무 잎사귀 속으로 노랗게 가을이 밀려와 우리 집 마당은 옆구리가 화안합니다. 그 환함 속으로 밀려왔다 또 밀려나가는 이 가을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한 장의 음악입니다. 누가 고독을 발명했습니까? 지금 보이는 것들이 다 음악입니다. 나는 지금 느티나무 잎사귀가 되어 고독처럼 알뜰한 음악을 연주합니다. 누가 저녁을 발명했습니까? 누가 귀뚜라미 울음소리를 사다리 삼아서 저 밤하늘에 있는 초저녁 별들을 발명했습니까? 그대를 꿈꾸어도 그대에게 가닿을 수 없는 마음이 여러 곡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저녁입니다. 음악이 있어 그대는 행복합니까? 세상의 아주 사소한 움직임도 음악이 되는 저녁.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누워서 그대를 발명합니다.